경인부의 정경만 기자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보신 김삼철 기자분이 나오셨습니다. 본인 소개 한번 더 해주시죠.
예, 안녕하세요. 아재 개그의 달인 경기도 반갑습니다.
김삼철 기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
이게 자주 출연해 주시는 분한테 제가 뭐 특별히 해드리는 건 없고 가끔 점심은 삽니다. 경기도의 가장 핫한 사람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한 외부 시각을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늘은
최근 이재명 도지사한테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일입니까?
어, <clears throat> 모두의 예상을 깨고, 어, 저의 예상도 깨고, 예, 무죄를 선고받았죠.
예. 예, 저의 예상도 완전히 깼습니다. 그 검찰이 그 마지막 구형할 때 벌금 육백만 원, 그리고 뭐 징역 일 년 육 개월 땅땅땅 했는데 뭐 통상 그 정도 받으면 뭐 도지사직 날아, 뭐 날아갔다 뭐 이렇게 판단하기 쉬운데 전혀 예상 밖으로 무죄가 나왔습니다.
네.
재주가 좋은 겁니까?
네.
재수가 좋은 겁니까?
음, 제 생각에는 아마, 어, 여기 보면 제 생각을 누구, 어, 먼저 사법부가 인권과 민주주의 최후 보루라는 사실을 확인해준 우리 재판부에 깊은 감사를 드려야겠죠? 네.
그거 뭐 이재명 지사가 한 얘기 아닙니까?
아, 그런가요? 아, 예. 그럴, 아, 그래서 그러지 않았을까. 네.
아, 그 우리나라 재판부가 언제부터 이렇게 관대해졌는지 모르지만 검찰 상당히 열받겠습니다. 뭐 그걸 전부 다 자기네 그 결심 구형을 다 무시하고 그 정도쯤 되면 뭐 이심에서 좀 불꽃 튀지 않겠습니까?
음, 음. 이심도 뭐, 음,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무죄를 받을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아, 뭐 무슨 근거라도 있으십니까?
음, 그거는 바로 이제 그 재판부가 최후 보루라는 사실을 확인해준, 아, 것이기 때문에 무죄 판결이,
네. 아니, 재판부가 언제까지 그 최후 보릅니까?
예, 뭐, 안, 안 그러면 무죄를 받을 수가 없겠죠. 네.
아, 저기 재판부에 그 다음번 이심이 좀 기대되긴 하는데요.
음.
그러나 저희 검찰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.
음.
그 저 검찰 아마 그날 무죄 이렇게 선고된 날 검찰 아마 내부적으로 아마 많이 깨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건 잠시 접어두고요. 최근 그 이재명 지사가 무죄 선고 이후에 좀 가열차게 뭐 경기도정에 집중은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저기 북한 지원 뭐 탄도미사일 쏴가지고 뭐 많이 좀 뭐 남북관계 경색되고 또 뭐 유엔이나 뭐 미국 방방 뜨고 하는데 이 와중에 밀가루를 천백육십오 톤이나 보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졸업식이 있었나요? 아, 그건 제, 제 생각이고요.
아니 정말.
아마 북한의 요청이 밀가루였기 때문에 밀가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.
네.
뭐 다른 걸 보내야 했었나요?
달걀을 뭐 아니 그러면 저기 아니 저 북한에서 요청할 때마다 경기도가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 겁니까?
달걀이라. 아, 예. 제 생각에는 예전에도 한번 소를 보낸 적이 있어요.
예.
그때도 아마 소를 보낸 것, 네, 아, 그 돌아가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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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정주영. 예, 그분이 소를 보냈죠.
그때도 아마 소를 보낸 것이냐 트럭을 보낸 것이냐 했는데 요번에도 아마 밀가루를 보낸 것이 아닌 차를 보내지 않았나.
아, 그건 좀 위험한 발언입니다.
아, 예, 그렇습니다. 제 생각입니다.
예. 근데 그, 아, 북한이 원할 때마다 그 경기도가 이렇게 응하는 게 뭐 남북 뭐 평화 프로세스, 뭐 조기 정착, 뭐 경기도가 선제 공격 이런 식으로 많은 선전은 하고 있는데 꼭 이렇게 경색된 국면에서 이런 걸 보내야 하는지는 좀 궁금합니다.
이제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음, 대권도 한번 살펴봐야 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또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야심차게 뭐 모든 일을 진행할 수 있죠.
네. 아니 그럼 무죄 선고 받으면 뭐 저기 북한이 원하는 거 다 보내줘야 되는, 되는 겁니까?
네. 음, 그런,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네.
그리고 또 대권은 좀 아직 이르지 않습니까?
그런가요? 네, 제 생각입니다.
예, 그 아직 그 대통령 임기도 많이 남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저기 대통령 진보 쪽 후보로는 뭐 이낙연 씨가 제일 이렇게 수치가 좀 높게 나와 있는데 이낙연 듣는 이낙연 총리 좀 기분 나쁘겠습니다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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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뭐 제 생각인데 아마 이제 슬슬 준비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근데 음, 이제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음, 네.
예. 아 그러면 아 무죄 선고 받으면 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?
네.
그래서 경제 정책을 뭐 이렇게 합니까? 제가 지금 이렇게 경제 정책 얘기하는 게 뭐 서울 강남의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아파트가 팔억 이상이라 우리나라 경제가 어렵든 안 어렵든 뭐 해당 사항이 없는 사람들인데 경기도에는 팔억짜리 이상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서울처럼 그렇게 안 많아요.
네. 음. 음.
많이 어렵습니다.
마, 많이 있습니다. 예, 예, 예.
많이 있어요?
성남, 뭐 일산, 고양, 수원, 안양, 뭐 화성에도 음, 있습니다.
아, 수원은 제가 수원 사는데 팔억 이상 가는 아파트는 극소수인데
네. 예, 그냥 극소수지 있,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.
화성에도 있습니까?
화성에도 있습니다. 예.
아, 동탄에요?
네. 네.
의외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지만 요즘 그 많은 저기 서울 사람들보다는 경기도민이 더 많이 어렵거든요.
네. 네. 음.
경기도민이 또 뭐 천삼백만이니까 인구도 어렵고요. 근데 이 경기도민을 구제할 수 있는 좀 도와줄 수 있는 경제정책이라는 게 지역화폐밖에 아직 나온 게 없어요. 좀 더 획기적인 좀 경제정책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이 지사가 생각하는 경제정책 뭐 좋은 거 뭐 생각나시는 거 있습니까?
음. 쌤, 뭐, 저, 제가 뭐 도청 출입하지는 않지만, 뭐 이제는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예.
음. 도청 출입하는 저도 생각이 안 나요.
아니 이제 뭐 많은 거를 이제 계획을 하게 지금은 이제 어, 여기 재판부하고의 그런 일, 일장일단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예, 네,
예? 아니 무죄 선고받아서 북한에 저기 <laughs> 밀가루 보내줬잖아요.
네.
곧 있으면 뭐 계란도 보내줄 태세인데.
경제 정책을 질문하시니까 예, 예.
아, 근데 그게 그것과 경제랑 뭔 관계가 있어요?
하실 거란 얘기죠. 네. 이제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아, 경제 정책에 더 큰 힘을 쏟아붓지 않을까.
예.
아, 그 생각을 하는 거죠.
음, 무죄랑 경제정책이랑 뭐 큰 뭐 상관관계가 있는 줄은 잘 모르겠지만 뭐 특정할 수 있는 경제정책 뭐 이렇다 할 수 있는 게 뭐 크게 없어요.
네. 네. 음.
예를 들어 예를 들면 뭐 그 전임 경 뭐 전임 뭐 남경필 지사 같은 경우는 경제정책 해갖고 뭐 사실 그게 월드 투어인지 뭐 <laughs> 세계 일주인지 모르겠지만 큰 굵직굵직한 계약들을 많이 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지금 지난 일 년간 뭐 취임 일 년 다 돼가는데 해외 투자라든가 굵직굵직한 것들이 뭐 전혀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제가 한번 여쭤본 겁니다.
그런 음.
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자, 아, 올해 뭐 취임해가지고 화성이랑 그 테마파크 재 추진한다고 했는데 그거 잘 돼가고 있는 겁니까?
네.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예.
뭐 삽질은 뭐 이렇게 시작했네요.
아직은 뭐 준공식은 안 가졌지만 예, 잘 진행되고 있고 예.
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그거 잘 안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장담하십니까?
예, 뭐 거의 뭐 그 화성에서 그거 시작되면 화성이 그거 정말 그거 시작되잖아요.
음. 네. 네.
그 테마파크 시작되면 화성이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지금도 뭐 원, 투, 쓰리 중에 하나인데 유일하게 top one 되는 거 아닙니까?
음. 네. 네.
그럼 주위에 있는 시군들이 그 배 아파서 그거 뭐 하라고 하겠습니까? 안 도와주지?
아, 그거는 뭐 일을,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쪽이 테마파크가 어, 조성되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고 그걸 유치를 또 우리가 요번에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해왔던 것이고 한번 유치가 됐다가 아, 네네네.
예. 음. 예. 아니 벌써 그 십 년째 끌어왔는데 이재명 도지사가 와가지고 수자원공사랑 뭐 서철모 시장이랑 다 오라 그래갖고 악수 한번 시켰다고 그게 해결되겠습니까?
음, 네. 음. 뭐 일단 컨소시엄이 돼서 어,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음, 하는 걸로 음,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아무리 봐도 이게 화성 주재 기자 분이시라 이거 화성편 그 도지사 편 너무 드시는 것 같아요.
음, 네. 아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예, 저는 예.
그 혹시 본인 진보는 아니시죠?
저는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닙니다.
아, 그럼 뭐예요?
저는 중립입니다. 서- 예전에 한번 성남시 한 것을 보면 뭐 상당히 획기적인 일들을 많이 하- 했어요.
중립이요? 예.
그래서 아마 도에서도 그거랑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뭐 많은 획기적인 생각지 않은 일들을 많이 하고 어, 남도지사, 남경필 도지사 있을 때랑 지금의 차이점은 아직은 처음이다.
예.
남경필 도지사는 그래도 음, 아, 그런가요?
아직은 처음. 근데 허니문 기간은 지난 것 같은데요? 예.
근데 뭐 일 년을 보고 다 평가할 수는 없고요.
예.
이제 삼분의 이, 사분의 일이 왔기 때문에 음, 아직 사분의 삼이 남았죠.
음. 제가,
예.
제가 경기도청에 출입하면서 보니까 이게 지금 경기도청이 좀 안타까운 게 그 경기도 의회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민주당 도의원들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충분히 이게 딴지를 걸만한 상황이거든요.
네. 음, 음,
북한의 요즘 시기에 그 천백육십오 톤, 뭐 이게 오 톤 트럭으로 따져도 한 이백팔십 대 정도 되는 분량으로 이렇게 준다고 이렇게 하면 뭐 야당이 있으면 야 이거 뭐냐 지금 뭐 미루든가 뭐 이렇게 할 텐데 반대가 없어요.
음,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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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반대가. 이거 독재 아니에요?
왜냐면 이거를 내가 일방적으로 준다고 했으면 받을 사람이 안 받는다고 하면 소용이 없는 건데 이- 지금은 반대거든요.
예. 예.
좀 요구를 했어요. 달라고 요구를.
아, 북한이요?
그렇죠. 요구를 했기 때문에 아 그거에 어 대응을 해서 어, 그럼 달라고 하면 주겠다라고 하는 거지 내가 주겠으니 받아라가 아니거든요.
음. 음. 아, 그럼 뭐 달라고 하면 다 줍니까?
네. 아니 뭐 다 주진 않겠죠. 그렇지만 이제 줄 수 있는 입장.
도지사가 달라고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?
아이 아닙니다. 이 줄 수도 있어요. 예.
<laughs> 잠깐 논의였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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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.
음, 네.
근데 이거 좀 그 제 생각인데 북한으로 보내는 밀가루 천백육십오 톤 좀 검증이 좀 필요하고 좀 야당이 없다 보니까 검증도 안 돼 있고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좀 있을 것 같-, 같습니다.
그렇죠. 생각을 해봐야겠죠.
예.
정말 제대로 잘 가나.
예.
그리고 이제 정, 정말 그 북한 주민들에게 그 밀가루가 골고루 나눠지나, 나눠지나도 한번 검증을 해야 할 것이고, 우리가, 음, 그렇죠.
가는지, 예. 예. 그게 지금 서류상으로는 평안남도로 간다고 하는데 그게 평양 고위층으로 갈지 어떻게 합니까?
음, 네네, 네. 그거는 뭐, 음, 같이 한번 가면 되겠죠.
미-,
밀가루랑 같이.
그냥 믿어보는 건가요?
네. 믿어야죠.
아, 그 살다 보면 믿, 믿는 도끼에 발등 여러 번 찍히는 수 있습니다.
뭐, 예.
그 도지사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마시고 이번엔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자, 그리고 저기 아까 뭐 잠시 쉬는 시간에 그 뭐 아주 획기적인 정책 하나 제안하신 것 같은데 도지사한테 뭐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.
네. 네. 아까 도 설명 좀 해주시죠. 도, 아, 도지사한테 바라는 것이 아까 이제 내가 세금을 낼 때, 음, 마일리지처럼 적립이 된다면, 어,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것보다는 세금을 내려고 하겠죠.
예. 네. 네.
왜냐면 그 혜택이 나한테 고스란히 돌아온다면. 그러니까 내가 낸 세금에 대해서 내가 혜택을 받는 거죠.
아, 아니 그렇다고 해서 돈 있는 사람들이 세금 팍팍 낸다는 여태 우리나라에서 그런 역사가 없어서 예, 지금 <laughs> 좋은 제안이긴 합니다.
네. 네. 음. 뭐 이건 제한이기 때문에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. 예. 네네네.
어, 상당히 뭐 솔깃한 제안이긴 한데요.
네. 네.
저도 뭐 이 자리를 뭐 빌려서 도지사한테 제안 하나 한다고 하면 그 경기도에 수많은 언론인들이 있는데 이 언론인들이 다 그 한국의 그 서울 그 소공동에 있는 언론진흥재단에 소속돼 있거든요.
음.
근데 사실 경기도에서 일 년에 천억 이상 사용하니까 이제 경기 언론재단 하나 만들었으면 하거든요.
음, 음.
그러니까 경기도에 있는 기자들 뭐 관공서 해갖고 다 그쪽에 귀속돼 있다 보니까 중앙지에는 소속 기자들은 좀 혜택을 받는데 지방 언론 기자들은 언론재단에서 뭐 혜택 받은 거 있으세요?
아니 뭐 언론, 경기 언론재단이 없나요?
예, 없습니다.
없어요?
예, 없습니다.
있는 걸로 아는데? 없어요? 아, 찾으시면 되겠네요.
예. 근데 뭐 저 같은 사람이 뭐 주겠습니까? 근데 경기 언론재단이 만들어지면 경기도에서 굴러가니까 일자리도 창출되고 경기도 인재도 양성되고 발굴되고 뭐 이런 일거양득인데 이걸 못하고 있거든요.
천억대 자산이 음. 어.
이게 만일 이재명 지사가 이걸 한다면 대통령은 못 되시겠지만 경기도에서는 영웅 되실 겁니다.
아, 왜 못 된다고 생각하시죠?
아, 이걸 예전에 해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.
네. 음.
중앙지가 워낙 이 언론 파워가 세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이 언론재단 독립 얘기만 나오면 아주 작살이 나갖고 정치인들이 슬슬 겁을 내는 거거든요.
음. 음. 음.
오늘은 저기 그 이재명 지사에 관해서 잠시 그 여쭤봤는데 뭐 아직 이심, 삼심 남았는데 이심과 삼심에서도 무죄를 받으실 거라고 했는데 왜요?
음. 아, 저는 무죄 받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것은 바로, 어, 사법부가 이, 아, 예, 예, 예.
아, 그, 그 얘기 또 하시려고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사법부의 정의 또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예, 예.
아, 오늘 지금 아재 개그 너무 하십니다.
아, 예.
<laughs>
음, 예.
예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그, 마지막으로 저기 김삼철 기자의 그 마지막 조언 듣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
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어떤 자리든, 아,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칭찬을 받지 말고 일을 하다가 아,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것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